오늘은 집에서 한 8시 한 10분 정도에 나왔고요. 토요일이고, 오전에는 지금 한성대 쪽에 있는 빌라 쪽인데 수도 배관에서 물이 새는 것 같다고 수도 계량기를 잠가 놓고 물을 쓸 때만 계량기를 틀면서 쓰고 있는 그런 세대입니다. 일단은 수도 배관 누수가 의심되는 상황이고요. 누수가 어디에 있는지 검사하고 찾는 작업. 그리고 오후에는 강서 쪽에 월드 메르디앙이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한 2년 전에 저한테 고쳤던 세대입니다. 근데 아래층에 또다시 누수가 발생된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1시쯤에 방문 드릴 예정이고요. 오늘은 어떻게 공사가 뭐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예상은 2개 하는 거. 그거 하면 오늘은 일단은 끝나는 현장입니다. 일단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여기 현관에서 앞에서부터 시작이 됐었는데 지금은 저기 계단 아래까지 이렇게 누수 피해가 발생이 됐고요. 건너집까지. 근데 이게 한두 달이 아니라 한 몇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계단이 이렇게 하얗게 되면서 누수가 되니까 이쪽 천장 쪽에서도 물이 떨어지게 되고, 그렇게 화분을 갖다 놓으셨대요. 일단은 누수되는 부분 찾아보겠습니다. 찾았습니다. 이쪽하고 위쪽 둘 다 새네요. 둘 다 새요. 난방이 안 돌 때 좀 더 많이 새는 경우들이 있죠. 이런 게 팽창하면은 덜 새고, 물 안 쓰면 차가워지니까 꼬박이 쪼그라들어서 더 많이 새고. 아래 다 젖었어요. 다 젖었어. 어휴, 줄줄 새네 저 밑에. 플러그 다 교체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된 제품 때문에 오래돼서 문제가 된 것 같아요.
분배기 있는데 누수 해결하고 이제 1시인데 중간에 지금 10시밖에 안 돼가지고 뭐 아시는 분 추천받았다고 그러시면서 연락 주신 현장이 저기 월계동에 있거든요. 월계? 아니 하계 한신 아파트? 그래서 지금 거기 누수를 좀 가고 있습니다. 11시까지. 근데 중간에 일하다가 시간이 너무 늦어지면 저희 팀원이 갈 것 같아요. 그 1시 현장은 먼저 가서 뭐 걸어 놓고 뭐 확인하고 뭐 이런 거, 아니면 내가 넘어갈 수 있고 찾아만 놓고 넘어갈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는 먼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만 좀 그런 것 같아요? 어떠신 것 같아요?
네, 그동안에 그래서 계속 1년 동안 조금씩 한 번씩 가끔 보면은 그냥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멈춘 건가 했는데
이 뒤에가 뭐지, 여기가?
이쪽에서 얘기하기는 난방배관에서 그런 것 같다고.
예. 난방배관이요?
왜냐면 이게 봄, 그 1년 내내 괜찮다가 겨울 돼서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요.
봄에 그러고.
안 젖었나? 아까 한 8km 쪽에다 놨는데 지금 5.5 정도 되네요. 확실히 새긴 새는 것 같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작은 크랙 있거든요.
많이 터진 건데, 그나마 누수가 이거에 비해서 안 된 거예요.
아유, 너무 속이 시원하네, 지금.
심하게 잡고 있어가지고.
찾았습니다. 배관 잘라내고 연결할 겁니다. 제 다음 현장에 있어가지고 먼저 좀 이동할게요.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두 번째 누수 현장 해결하고 나오니까 12시 46분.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해결한 것보다는 누수 찾아가지고 연결하는 거고, 같이 일하는 팀원한테 맡겨놓고 저는 나왔습니다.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2시에 강서구 현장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야 하거든요. 약간 늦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빨리 움직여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그런 거예요.
여기는 뭐 지금 약간이고, 지금 여기는
여기가 좀 심하고.
이게 근데 샌다고 얘기하기도 좀 애매한데, 지금 이 뒤가 화장실이 아니고 이건 방이죠?
방이에요.
그죠? 이쪽 방 좀 천장 봐도 돼요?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도 다 했었어요, 그때 양쪽 다.
아니 혹시 이쪽은 시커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시커먼 그때 한 대가 벽지하고 위에 여기 거실하고 태야?
아, 누가 있구나.
문 좀 열어봐.
그쪽 천장은 괜찮다는 거죠?
네, 여긴 다 괜찮아요.
여기만 그래.
그때 벽지 다 했으니까.
바닥 쪽에 물이 좀 엄청 많아요. 보일러가 이렇게 있는데
안 돼.
이쪽 좀 세탁기가 양쪽으로 있어가지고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당장은 어떻게 검사나 확인을 할 수가 없네요. 일단 다시 잡고 이거 치워놓으면 알 것 같습니다. 오늘 일정은 다 끝났습니다. 2시 16분이고요. 강서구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 아래층 피해는 뭐 곰팡이 정도인데 보일러실 밑으로 해가지고 물이 스며서 그쪽으로 갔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뒤쪽이 계량기 쪽, 그 대각선 쪽인데 그쪽에서 만약에 습기가 먹어서 계량기 쪽 또 이쪽 방 쪽 해가지고 넘어왔다. 그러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지금 보일러 아래로 해서 물이 흥건한데 세탁기랑 건조기가 2단으로 다 쌓여 있다 보니까 얼마나 오래 저게 떨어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사장님이 다음 주 목요일 날 시간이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그때 아마도 와가지고 세탁기랑 거 치워 놓으시면 제가 그걸 고치도록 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뭐 물이 너무 많이 새니까 충분히 뭐 제가 봤을 때는 그쪽에 문제로 해서 아래층 피해 발생됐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 토요일인데 미리 이렇게 예약 다 잡아놓고 오후 현장 날려버리면 조금 황당해요. 이제 뭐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일단 사무실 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여튼 거의 끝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오늘은 쉬어야죠. 네.